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박희석입니다. 오늘 역시 태영호 국민의힘 최고위원의 김구 관련 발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태영호 최고위원이 월간조선과의 인터뷰에서 김구, 백범 김구에 대해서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달에 이 북한에 갔지 않습니까? 그래서 남북 협상을 했지 않습니까? 그 행적에 대해서 김일성에게 이용됐다. 어, 북한의 통일전선 전략에 이용당했다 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이 평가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망언이네 실언이네 설화네 이런 식으로 제목을 달고 기사를 올리는 매체들이 수두룩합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당 대표 김기현, 이 사람은 태영호, 태영호 최고위원한테 경고를 했습니다. 대외 인터뷰 이런 거 대외 활동 자제하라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당 안팎에서는 징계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이거는 역사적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 정말 무지한 사람들이 하는 소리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를 얘기하기 위해서 오늘은, 아니 지금 문제가 많지 않습니까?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살포 이런 것도 얘기를 좀 해야 되고 문제가 많은데 굳이 이 얘기를 하게 만드는 까닭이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결국에는 그 의도는 뻔하지 않습니까? 어, 별 문제 되지도 않는 이런 발언들을 갖다가 마치 문제가 있는 것처럼 어마어마한 논란이 되는 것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김기현 지도부, 새로 출범한 국민의힘 지도부가 엄청나게 무능하고 엄청나게 국민 정서와 거리가 먼 언행들만 일삼고 있고 저 체제로는 총선을 칠 수가 없다 이런 어떤 분위기를 조장하고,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정치적 이득을 취하려는 세력들이 그걸 점점 더 조장하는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 눈에 읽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이런 역사적인 사실들을 갖다가 이렇게 알려줘야 될 필요가 있느냐 그런 회의가 들기도 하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물론 저도 역사적 지식이 짧고 이런 것들을 다른 사람들한테 설명할 만한 그런 능력 자체가 별로 없는 사람이라서 이런 배경에 대해서 가장 압축적으로 축약한 그 논문 내지는 연구 보고서 이걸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천구백사십팔 년 남북협상과 관련된 북한의 대남 정치 공작이라는 제목의 논문을 제가 찾았습니다. 양동안 한국학중앙연구원 명예교수가 이천십 년 국가정보학회가 발간하는 국가정보라는 국가정보연구라는 이 책에 게재한 논문인데, 그 논문에 나와 있는 내용을 토대로 해가지고, 토대로 한 게 아닙니다. 제가 이 논문 내용은 그냥 읽을 겁니다. 뭘 읽냐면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당시 김구의 방북에, 김구의 월북에, 김구의 남북협상에 그 진행 과정에서 결국엔 이게 김일성, 소련과 그 괴뢰인 김일성의 공작에 따라 진행됐다. 그 김일성이 직파한 거물간첩 성시백이 김구 측근들을 포섭했고 그 결과 이 남북협상이 진행됐다. 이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 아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만 그래도 또 모르는 분들이 혹시 계실 것 같아서 이 논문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면서 과거 김구의 행적, 그리고 현재 그 김구의 행적에 대한 태영호 국민의힘 최고위원회 평가, 이게 과연 얼마나 역사적 사실에 부합하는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는 이 말을 빨리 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만 이거는 사정상 좀 빨리 읽, 읽도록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시월 삼 일 북조선 인민위원회 위원장 김일성은 북조선 민주주의 민족전선 중앙위원회 의장단 회의에서 우리는 전국적 범위에서 애국 역량을 총, 총집결하여 우리 민족의 단합된 힘으로 조선에서 소미 양군을 동시에 철거시키고 미 제국주의자들과 그 앞잡이들의 분열 책동을 파탄시키며 통일적인 민주주의 중앙정부를 세워야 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남북조선정당 사회단체 대표들이 한자리에 모여 앉아 나라에 조성된 정치 정세를 토의하고 구국대책을 세우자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 <clears throat> 물론 이러한 김일성의 남북연석회의 개최 제의는 북한 주둔 소련군의 지시에 따라 취해진 것이다. 소련이 김일성으로 하여금 남북연석회의를 제의하도록 한 것은 천구백사십칠 년 구월 한국 문제 유엔총회 상정을 저지하기 위해 소련이 제시한 한반도 문제 해결 방안, 한국 문제를 유엔총회에서 결정하지 말고 천구백사십팔 년 초두 이전에 남북한에서 미군과 소련군을 철수한 다음 한국인들이 스스로 해결하도록 하자는 방안과 관계가 있다. 소련은 이러한 제안을 천구백사십칠 년 구월 이십육일에 제시했으며 그러한 소련의 제안을 뒷받침하기 위한 한국인의 행동을 보여주기 위해서 김일성으로 하여금 한국 문제를 한국인 스스로가 해결하는 조치로서 남북 협상을 제의하도록 했던 것이다. 만일 한반도에서 남북한의 정치 세력인 한국 문제 해결을 위해 협상을 전개한다면 유엔 총회가 한국 문제를 토의하거나 그 해결책을 결정할 명분이 없어질 것이기 때문이다. 소련과 김일성이 남북 협상을 성사시키려면 남한의 정치 세력을 남북 협상에 참여시켜야 했다. 남한의 정치 세력을 남북 협상에 끌어들이는 데 있어서 그들이 노리는 최대의 표적은 김구와 김규식이었다. 김일성은 세계 공작 루트를 통해 김구와 김규식을 포섭하는 공작을 전개했다. 첫째는 북한 정권이 남한에 파견한 공작원들을 통한 포섭 공작이었다. 천구백사십육 년 이월 팔일 북한에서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라는 명칭의 단독 정권이 출범한 직후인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부터 북한 정권은 남한에 그들의 공작원을 본격적으로 파견하기 시작했다. 천구백사십칠 년 이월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가 북조선 인민위원회로 확대 안정된 후 북한의 공작원 남파는 더욱 강화되었다. 남한 정치인들에 대한 포섭 공작을 담당하는 북한 정권의 책임 부서는 북조선 노동당 조직부 연락실, 소위 오호실이었다. 북노당 조직부 연락실은 처음에는 남북 당 간의 연락을 주업무로 하다가 점차 남로당의 종파투쟁과 정치활동을 감시하는 일, 남로당 내 파벌투쟁에서 패배하여 당 운영에서 소외되거나 당 밖으로 밀려난 좌익 인사들을 관리하는 일, 남한 내 비좌익권 정치인들을 포섭 조종하는 정치 공작 등으로 업무 영역을 확대했다. 둘째는 일찍부터 북한 정권에 포섭된 남한의 중도좌파 정치인들을 통한 포섭 공작이다. 북한 정권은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 인민위원회 출범을 전후하여 본격적으로 북한의 공작원들을 남한으로 파견하는 것과 동시에 조선공산당에 참여하지 않은 남한의 정치인들을 적극적으로 포섭하였으며 그중 지도자급은 비밀리에 북한으로 끌어들여 포섭 상태를 강화했다. 공산당에 참여하지 않은 남한 정치인들에 대한 북한 정권의 포섭 공작은 북한 공산당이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를 출범시킴과 동시에 정립한 북조선 민주기지론과 연관된 일이다. 북한의 이론가들에 따르면 북조선 민주기지론이란 미국이 남한을 점령하고 있는 조건에서 반제, 반봉건적 민주혁명을 전국적으로 완수하기 위해서는 소련군이 주둔하고 있는 북한을 민주기지, 곧 혁명 근거지로 건설하고 이에 근거하여 한반도의 통일 독립과 민주화를 쟁취한다는 이론이다. 그들이 말하는 민주기지란 인민민주주의 혁명 근거지를 말하는 것이고, 혁명의 근거지란 전국적 범위에서 혁명이 동시에 승리할 수 없는 조건에서 일정한 지역에서 혁명 역량을 축적하여 전국적인 혁명의 승리를 보장하는 물질적 기초가 되는 혁명의 원천지를 뜻한다. 민주기지론에 입각한 전국적 혁명, 즉 북한에서 인민민주주의 체제가 공고화된 후 그를 토대로 남한까지 인민민주주의화하는 혁명이 성공하려면 보다 많은 남한의 정치인들과 북한 정권이 연대 관계를 형성해 두어야 했으며, 그러한 필요에 따라 북한 정권은 남한의 공산당원들에 대한 통제와 강화와 아울러 공산당에 참여하지 않은 정치인들을 많이 포섭하려고 했던 것이다. 셋째는 한독당 및 중간파 정당과 단체들의 침투에는 남북노동당 뿌락지들을 동원한 밑으로부터의 압력 행사이다. 김구나 김규식이 지도자로 있는 정당 및 사회단체의 침투에는 남북노동당의 뿌락지들을 동원하여 그들 정당과 사회단체들이 각종 회의에서 남북협상을 제의하거나 지지하게 함으로써 그 지도자인 김구, 김구, 김규식으로 하여금 남북협상에 참여하도록 유도하는 것이다. 북한 정권의 대남 공작부서로부터 남한에는 많은 공작원이 파견되었다. 정치인 포섭 공작을 전개한 북한 공작원도 많았다. 그중 김구와 김규식을 남북협상에 끌어들이는 포섭 공작의 두각을 나타낸 대표적인, 대표적 인물은 성시백과 서영해이다. 천구백사십칠 년 십일월 김일성은 성시백을 직접 만나 공산주의자들과 민족주의자들 간의 합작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김구, 김, 김규식 등에게 합작 의사를 전달하여 남북 연석회의 실현에 그들을 참여시키라고 지시했다. 이러한 김일성의 지시에 따라 성시백은 천구백사십칠 년 초겨울부터 김구와 김규식을 통일전선, 즉 남북 연석회의에 끌어들이는 포섭 공작을 전개하게 되었다. 성시백은 김구, 김규식을 포섭하라는 김일성의 지시를 수행하기 위해서 우선 김구와 김규식의 측근들을 포섭했다. 성시백은 자기의 하부인 서완석과 강병찬, 강병찬을 통해 김규식의 비서실에서 중요한 인물이었던 권태양을 포섭했다. 김규식 밑에서 민족자주연맹의 간부로 일하는 박건웅과 임정계통의 김찬도 성시백선의 핵심 인물이었다. 성시백은 김구의 개인 비서인 안우생을 포섭했다. 안우생은 김구의 맏며느리인 안미생의 사촌 동생이며 안중근 의사의 동생 안공근의 아들이다. 김구의 측근 중에 하나인 엄항섭도 성시백과 연결되었다. 엄항섭의 아들은 남로 당원이었다. 엄항섭은 천구백사십팔 년 이월 십일 김구가 발표한 삼천만 동포의 읍고함이란 성명서를 작성할 때도 성시백을 두 차례 만나 의견을 교환한 것으로 전해진다. 성시백은 김구와 김규식의 수족과 같은 측근 인물들을 포섭하여 그들로 하여금 자기들이 모시는 김구와 김규식, 김규식을 남북협상 참여 쪽으로 유도하도록 만든 것이다. 김구와 김규식이 남북협상 동조로 입장을 선회한 후에는 성시백은 남한의 남북협상 세력을 통일전선기구로 묶는 일에 주력했다. 그러한 노력의 결과 천구백사십팔 년 하순 통일독립운동자 협의회 발기인회가 개최되었다. 이 협의회는 사월 삼일 정식 결성되었다. 이 협의회에서는 주요 지도, 지도자들의 실무비서였던 권태양, 최백근, 강병찬, 김홍권, 안우생 등이 많이 활약했는데 그들은 모두 성시백과 연결된 공작원이나 다름없는 사람들이었다. 북한 문헌은 성시백이 중국에서 활동하던 시절부터 김구와 인연이 있었고 김구를 직접 찾아가 남북협상 지지를 설득했고 김일성의 남북연석회의 초청장을 전달했다고 기술하고 있다. 서영해는 북조선 인민위원회 정보처가 파, 남파한 공작원이다. 서영해는 과거 상해 임시정부의 파리 주재원으로 활동한 바 있는 인물이었으며 김구의 측근 중 엄항섭과 가까운 사이였다. 서영해는 엄항섭을 통해 경교장으로 김구를 방문하여 나는 현재 북조선에서 모 기관의 요직을 맡고 있다고 자기소개를 한 다음 김구 주석께서 유엔에 의한 단독 선거를 배격하고 북조선의 김일성 위원장에게 남북 총선거를 제의하면 남북을 통한 총선거가 가능합니다. 김일성 위원장에게 김일성 위원장은 독립운동 경, 경력이 짧아서 김구 주석을 대통령으로 모시려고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지요라고 말했다. 그러자 김구는 서영해 확실한 신분을 대주오. 지금 이북의 무슨 기관에서 일하고 있어? 라고 물었다. 서영해는 김구 주석께서 앞으로 평양에 오시게 되면 다 알 수 있게 됩니다. 라고 말하면서 남북협상을 통한 통일정부 수립론을 거듭 역설했다. 김구에게 통일정부의 초대 대통령으로 추대하겠다는 미끼를 던지기로 한 것은 천구백사십칠 년 십일월 십오일 북로당 지도부와 북한 주둔 소련군 정치장교들이 모인 회합에서 소련군 정치장교들의 제안에 따라 잠정 합의된 것으로 알려진다. 김구는 이러한 서영해의 말에 영향을 받아 남북협상에 동조하게 되었다는 견해가 있다. 그러한 견해는 임시정부 국무원 비서장을 역임했고 천구백사십팔 년 당시 한독당 상무위원으로 활동했던 조경환이 증언한 것이다. 종, 조경환은 한 인터뷰에서 하루는 엄항섭이 찾아와 하는 말이 남북협상을 해야겠다고 말해요. 이유를 물었더니 남한에서 총선거가 실시되면 장덕수 피살 사건 여파로 한독당이 불리한 입장에 서기 때문에 도저히 선거에 이길 자신이 없으니 그 정치적 출로로 남북회담이 요청되고 남북회담에서 주장되는 대로 남북한을 통한 총선거가 실시되면 김구 선생이 대통령으로 선출될 수 있으니 남북협상을 열어야 한다고 말해요. 그래서 누가 그러더냐고 물었더니 임정주불 연락원으로 있었던 서영해라는 사람이 김구 선생을 찾아와서 김일성이 김구 선생을 대통령으로 모시려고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다고 자꾸 종용하고 있다는 말까지 털어놓아요 라고 증언했다. 서영해가 되었던 다른 사람이 되었던 북한 정권의 공작원을 통해 북한 정권이 김구에게 관직 제공을 제의한 것만은 사실인 것으로 보인다. 해방 직후 북한에 주둔한 소련군 최고의 정치 장교로서 북한 정권을 지휘했던 레베데프 장군의 비망록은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칠일 김일성과 김두봉이 백남훈을 만난 자리에서 우리들은 헌법을 채택하지만 내각을 구성하지는 않을 것이다. 김구와 김규식에게 직위를 주고 헌법 채택 이후 범민족적 정부를 구성할 계획이다 라고 말한 것으로 기록, 기록되어 있는 것이 그것을 밑받침해준다. 이 내용을 요약하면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당시 김구의 월북 내지는 방북 내지는 남북협상 참가, 이거는 결국에는 소련의 지시에 따른 것이었다. 그 지시를 받은 북로당 세력들 김일성과 김노, 김두봉, 특히 김일성, 김일성이 남파한 거물간첩 성시백이 김구, 김규식의 측근들에게 접근했고 그 측근들을 통해서 남북협상을 지지하도록 제의하도록 했고 그 다음에 또 서영해라는 이 공작원이 와서 김구한테 통일대통령 운운했다.
그런 걸 떠나서 백범 김구가 우리 민족의 독립과 그 다음에 통일정부 수립에 대한 열망, 이거에 가득 차서 도저히 민족 분단만은 막아야겠다, 이 열의에 가득 차서 삼팔선을 베고 쓰러질지언정 어? 평양으로 가겠다라고 하고 갔을 때, 그 가고 나서 소위 말하는 남북 협상의 결말은 어떠했는가? 그 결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국사편찬위원회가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그 한계를 기술하고 있는가 제가 이전 영상에서 설명을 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 또 남북협상의 결말에 대해서는 어떻게 얘기할 수가 있는가? 그거에 대해서 또 이 논문에 기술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양의 연석회의와 남북 지도자 협의회는 소련군의 지시에 따라 북한 정권이 사전에 준비한 대로 진행되었다. 평양의 남북 연석회의에서는 조선정치 정세에 관한 결정서, 전 조선 동포에게 격함, 남조선 단선 단정 반대투쟁 대책에 관한 결정서, 소련과 미국에 보낸 요청서 등 네 개의 문서가 채택되었다. 이 문서들은 모두 미국의 한반도 정책, 유엔 총회 유엔 감시하에 남북한 총선거 실시 결의, 유엔 소총회의 남한 지역 선거 실시 결의 등을 비난하고 소련의 북한 정책, 미 소군 조속 철군 후 한국 문제를 한국인들에게 맡기자는 소련의 제의 등을 지지하면서 남북한의 공산화 통일을 인정하고 남한의 선거 저지를 위해 투쟁할 것을 다짐하는 문서들이다. 남북 연석회의 폐막 후에 개최된 일련의 남북 요인 회담을 거쳐 사월 삼십일 발표된 남북조선 재정당 사회단체 지도자 협의회의 공동성명 내용도 앞서 연석회의에서 채택되었던 문건들의 내용에 비해 용어는 다소 온건해졌지만 기본적인 입장은 동일했으며 전 조선 정치회의 소집이 추가되었을 뿐이다. 공동성명의 전 조선 정치회의 소집 관련 부분은 외국 군대가 철퇴한 후 좌기 재정당 단체들은 공동명의로 전 조선 정치회의를 소집하여 조선인민의 각층 각계를 대표하는 민주주의 임시정부가 즉시 수립될 것이며 국가의 정권은 정치, 경제, 문화 생활에 일체 책임을 갖게 될 것이다. 이다. 오늘날 천구백사십팔 년에 남북협상을 미화하는 사람들은 위의 인용문에서 말하는 전 조선 정치회의 개최 합의를 통일정부 수립의 구체적 방법을 제시한 남북협상의 <clears throat> 중요 성과라고 평가하고 있다. 그런 사람들은 위의 인용문에 표시된 좌기 재정당 단체가 전조선 정치회의를 소집한다는 문구의 정확한 내용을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주장을 하는 것으로 보인다. 남북요인회담의 공동성명은 성명문의 왼쪽에 남북한의 정당 사회단체 오십육 개의 명단을 기록했는 바 그 오십육 개는 남북조선 정당 사회단체 대표자 연석회의에 참석한 남북한의 정당과 사회단체들의 명단이다. 다시 말해서 공동성명에서 천, 천명된 전조선 정치회의는 평양회의에 참석했던 정당 단체들이 소집하는 회의다. 그렇다면 이 회의는 남한의 최대 정치 세력인 우익진영의 정, 정당 단체를 배제하는 회의인 동시에 남북한의 공산화 통일을 인정하는 정당 단체들만의 회의인 것이다. 이런 회의가 임시정부를 구성하면 그 정부가 무엇을 목적으로 하는 정부가 될 것인지 불문가지의 일이다. 이상과 같이 볼 때 평양에서의 남북협상은 해방 후 북한에서의 진행된 공산화의 정당성을 인정해주고 남한까지 공산화하려는 북한 정권의 의도를 지지한 데 선전면에서 기여한 것이었음이 분명해진다. 소련군과 북한 정권은 유엔 결의에 따른 남북의, 남북, 남한의 선거와 정부 수립을 저지하고 남북한 공산화를 관찰하는 것을 궁극적 목표로 삼고 남북협상을 추진했으며 그러한 목적 달성을 위해 김구와 김규식을 남북협상에 끌어들이기 위해 치열한 포섭 공작을 전개했다. 소련군과 북한 정권은 남, 평양의 남북협상으로 남한의 선거를 저지하는 궁극적 목표는 달성하지 못했지만 북한 지역의 공산화와 한반도 공산화 통일의 정당성을 남한의 일부 정치 세력으로부터 인정받는 중요한 성과를 거두었다. 김구와 김규식의 평양 남북협상 참여는 결과적으로 소련군과 북한 정권이 그러한 성과를 거둔 데 기여했다. 오늘날까지도 양김의 참여는 반대한민국적 역사 기술자들로 하여금 천구백사십팔 년의 남북협상을 민족 분단을 막기 위해 행해진 숭고한 일로 찬양받는 빌미를 제공하고 있다. 위에서 살, 살펴본 바와 같이 김구와 김규식은 처음에는 남북협상에 반대하다가 결국 입장을 바꿔 남북협상에 참여했다. 김구, 김규식이 남북협상에 참여한 것은 한편으로는 민족 분단을 막아보겠다는 애족심의 발로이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북한 정권의 치열한 공작에 끌려 들어간 결과이기도 했다. 김구와 김규식은 북한 정권의 공작에 끌려 들어간 요소 때문에 평양 협상회의와 관련하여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하지 못했다. 북한 정권이 사전에 준비해 놓은 대로 끌려갔고 회의의 모든 결과는 북한 정권이 계획한 대로 이루어졌다. 김구와 김규식의 남북협상 참여에 북한 정권의 공작이란 요인이 작용하지 않았더라면 북한 정권이 평양회의의 의제와 일정 진행 방법을 일과, 일방적으로 정해놓은 상태에서 양김이 평양회의에 참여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모든 회의나 협상에서 어느 한쪽이 의제와 일정 진행 방법, 방법을 일방적으로 정한다면 그것은 회의나 협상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자기의 목적 달성에 동원하는 집회에 불과하기 때문이다. 양김의 참여에 북한 정권의 공작에 끌려간 들어간 측면이 없었더라면 양김이 북한 정권의 주장에 반대하는 발언도 할 수 없고 북한 정권으로부터 아무런 양보도 얻어낼 수 없는 그런 회의에서 채택된 문서들에 동의할 이유가 없다. 또 양김이 북한 정권의 공작에 끌려간 측면이 없었다면 적어도 그들은 서울로 귀환한 후 북한이 추구한 남북협상이 분단 방지를 명분으로 삼아 공산화 통일을 기도하기 위한 것이었다는 점, 평양회의에서 채택된 문서들에 자기들의 소속 정당 단체가 서명한 것은 강압적 분위기 속에서 행해진 것이므로 무효라는 점, 자기들의 평양회의 참가는 과, 과오였다는 점 등을 사실대로 인정하고 선언했어야 한다. 그러나 양김은 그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 이렇게 끝맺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내용이 상당히 좀 유튜브 영상으로 찍기에는 방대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는 그 속도가 상당히 빨랐습니다. 그럼에도 이 내용을 요약하자면 김구, 김규식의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당시에 그 방북, 그 방북이 어떤 애국심의 발로였고 애국 애족의 발로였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분명히 소련과 그 괴뢰인 김일성에 의해서 이용된 측면이 있다. 그리고 그들한테 일종의 정당성과 명분을 준 그런 빌미를 줬다. 이거는 그 역사적 사실에 대한 객관적인 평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없, 없겠습니까? 그런데도 여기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실언이네 망언이네 이런 얘기를 하는 자들은 대체 어떤 역사를 보고 얘기하는 겁니까? 대체 이 과정을 알고나 얘기하는 겁니까? 김구와 김규식의 방북에 거물 간첩이 등장한다는 사실은 알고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까? 결국에는 이게 소련과 김일성의 통일전선 전략, 그 전술에, 그 기만술에 이용당했다라는 그 주장을 뒷받침하는 내용들이 지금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아직까지도 이걸 부인하고 이걸 인정하지 않고 이걸 애써 외면하고 이 남북협상에 대해서 그냥 그저 그거를 마치, 마치 숭고한 것처럼 이렇게 미화하는 세력들이 과연 역사를 제대로 보는 세력들입니까? 아니면 외눈박이 같은 세력들입니까? 여러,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